인생은 커다란 사건에 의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들에 의해 바뀝니다. 커다란 것들은 미리 예측해 계획을 할 수 있지만 사소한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고 여겨져 관심을 기울이지 못하기 때문이죠. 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소한 것들이 쌓아놓은 이미지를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렌드하게 입었는데 신발이나 핸드백이 유행에 뒤떨어졌다거나 낡은 것이라면 무리하게 옷을 사서 입은 사람으로 평가받는 것과 같습니다. 패션에서 사소하지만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소품입니다. 의외로 이미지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